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 굿모닝 RT 안희묵 목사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 아마 한두 사람쯤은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제 인생을 쭉 돌아보니까 각 시기마다 때마다 꼭 한두 명씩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2, 3학년 때 동네 한 2살 정도 되는 형이 있어서 저를 얼마나 괴롭히고 그러는지 한 번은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참다 참다 못해가지고 뚝에 엎어놓고 거의 거꾸로 제가 신고 있던 고무신으로 막 팼던 기억도 있고요. 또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저쪽 밑에 아버님 목회지를 따라 갔을 때에 그때 또 1년 선배가 저가 뭐만 하면 꼭 우리 집으로 이르고 엄마한테 이르고 희묵이가 이랬대요 그러고 너무 괴롭히던 그런 선배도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도 밴드부였었는데요. 얼마나 저를 목사 목사 깐죽거리고 괴롭히고 그러는지 제가 그 친구다가 싸우다가 앞니빨도 하나 부러졌거든요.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그랬었어요. 군대 가서도 저보다 3살 어린 두 기수 고참이 얼마나 괴롭히고 저를 때리고 그러던지 정말 총으로 쏴 죽이고 싶은 심정이었는데 그런데도 잘 버티고 견뎠습니다. 목회하면서도 때로는 저를 목사님 목사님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비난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말로 저를 음해하고 모함하고 그래서 가슴이 무너지고 목회 그만둬야 될까? 사실 이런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떤 사람이 저를 괴롭힌 게 아니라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사람이 바로 저 자신이더라고요. 내가 갖고 있는 생각, 내 고집, 내 감정 때문에 저를 스스로 괴롭힌 적이 훨씬 더 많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느헤미야가 비전을 갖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들어와 성벽을 건축하고 진행하는 중에 이 느헤미야의 비전과 계획을 끊임없이 올 때부터 반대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훼방하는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1절에 등장하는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을 비웃으며 스스로 견고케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끊임없는 조롱. 그 다음에 3절에 보니까 암몬 사람 도비야, 야, 그들이 건축하는 돌은 성벽 위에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겠다. 업신여김.
그래서 느헤미야가 4절에 이렇게 말하죠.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여러분, 괴롭히는 사람들은요, 힘들게 하는 사람들은요, 신경 쓸 거 없어요. 자기들 자신을 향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 자신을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만들어야 될 이유도 여기에 있는 거예요. 특별히 8절에 보니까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소동을 일으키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느헤미야는 이 9절 이하에 보면 파수꾼도 세우고 기도도 하고 최선을 다하여 대비하고 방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되니까 10절에 백성들이 이제는 힘이 빠지는 거예요. 뭐라고 말해요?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져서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외부의 적은 무섭지 않은데 내부에 함께하던 사람들이 힘이 빠지고 포기하려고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너무 속상했습니다. 더군다나 11절 그 이후에 보니까 그 원수들이 이 백성들을 꼬시는 거야. 야야, 느헤미야랑 붙어 있으면 너희들 죽어. 우리한테 와. 거기서 괜히 힘 뺄 필요 없어. 이렇게 계속 백성들을 유혹하고 실제로 그 백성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포기하고 느헤미야 대적하는 사람들 편에 붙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느헤미야가 뭐라고 말합니까? 14절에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남고 함께하는 끝까지 남은 백성들, 아, 저도 이런 성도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누가 뭐라고 하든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남은 자로 함께하는 백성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여러분, 느헤미야는 철저히 대비도 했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자. 우리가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 없다. 정말 두려워해야 될 분을 두려워하자. 무슨 소리예요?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변 상황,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 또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정말 두려워야 될 것은 우리 환경도 아니고 문제도 아니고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도 아니라 믿음 없는 나 자신이 가장 큰 문제예요. 나를 도우시고 나 함께 하시고 나에게 비전을 주시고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지 못하는 나의 불신앙이 문제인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현실 보고 도망가고 도피하고 포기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남은 자가 되어서 믿음으로 버티고 견디고 이겨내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과 함께 다시 힘을 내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죽으면, 내가 포기하면, 내가 무너지면 내 가족, 내 교회, 나 스스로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말하는 거예요. 너희 형제와 자녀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다시 일어나고 다시 싸우고 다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내가 살아야 내가 살고, 내가 살아야 자녀가 살고, 내가 살아야 내 가정이 살고, 내가 살아야 우리 교회가 살고, 내가 살아야 이 민족이 삽니다. 내가 살아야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여러분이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 여러분, 나 하나쯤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만이라도 끝까지 버티고 견디는 남은 자가 되자. 우리 가족을 위하여, 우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버티고 이겨내자. 여러분이 살면 교회가 살고 하나님이 살고 여러분 가정이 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땅에 여러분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없는 나를 두려워하시고 괴로워하는 나를 두려워하시고 흔들리는 나의 연약함을 두려워하는 여러분이 되신다면 우리는 살아납니다. 저는 우리 꿈의 교회 성도들이 남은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미혹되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세요. 하나님 우리 꿈의 교회 공동체와 함께 큰 일을 행하시는 위대한 비전과 꿈을 주셨으니 여러분, 이 믿음으로 힘을 냅시다. 우리 한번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파이팅 할까요? 믿음으로 파이팅! 우리 스스로에게 파이팅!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때로 우리가 다시 힘을 내 일어설 힘조차 없을 때, 두렵고 불안하고 낙심되고 절망되고 외로울 때, 오 주님, 이 땅의 모든 사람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믿음 없는 나를 두려워하게 하시며 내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내가 죽으면, 내가 포기하면, 내가 낙심하면, 내가 신앙을 떠나면 내 가정, 내 교회, 이 민족이 무너진다는 걸 생각하게 하시고 아무리 힘들어도 남은 자가 되어서 다시 힘을 내고 믿음으로 파이팅하고 사랑으로 파이팅하고 섬김으로 파이팅하고 비전으로 파이팅하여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는 느헤미야와 남은 백성들 같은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한 번 더 그 천국을 바라보며
찬양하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